경북도가 삼 일 도청에서 열린 대구 경북 예산협의회에서 기획재정부의 일곱 개 주요 사업에 대한 국비 지원을 강력 요청했습니다. 이번 협의회는 내년도 정부 예산 편성에 앞서 국가균형 발전 사업과 지역 발전 및 활성화 사업에 대한 지자체 의견을 수렴하고자 기재부가 기획해 첫 번째 지역으로 대구 경북을 선정해 마련된 것입니다. 강성조 경북도 행정부지사는 국가균형 발전 두 개 사업과 지역경제 활성화 다섯 개 사업 필요성을 설명하고 내년도 국비 예산에 적극적으로 편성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국가균형 발전 사업으로 문경에서 김천 간 내륙철도 오십억 원, 구미 하이테크밸리 임대전용 산업단지 조성 삼백사십육억 원을 건의했습니다. 또 국내외 경기 불안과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영일만 횡단 구간 고속도로 건설 백팔십억 원, 중앙선 복선 전철화 이천칠백이억 원, 미래 자동차 디지털 핵심 전장 시스템 기반 육성 삼십칠억 원, 국립해양생물 종복원센터 건립 십팔억 원, 국립산림레포츠진흥센터 조성 십억 원을 요청했습니다. 아울러 오전 현안 사업을 마치고 참석자 전원은 구미 스마트 산업단지 사업 현장을 직접 방문해 애로사항 등을 청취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티비였습니다.